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레노버 이천이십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 십오 에이비알 팔. 이 노트북은 라이젠 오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빠른 속도를 자랑해요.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화면은 넓고 선명해서 문서 작업이나 영상 시청할 때 정말 편리해요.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하기에도 부담 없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라니 가성비 끝판왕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LG전자 이천이십사 울트라 PC 십오 코어 아이쓰리 인텔 십삼 세대 노트북. 이제 업무와 학습이 쉽고 편리해집니다. 가벼운 무게에 십오 점 육 인치 대화면으로 작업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기본으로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어 처음부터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디자인도 세련되고 성능은 사무용으로는 충분해요. 무엇보다 가성비가 뛰어나서 일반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 코어 울트라 파이브 인텔 십사 세대. 가볍고 성능도 뛰어나서 출퇴근용으로 완벽해요. 무게가 일 점 이 킬로그램이라 여자가 한 손으로도 쉽게 들 수 있어요. 그리고 화면이 정말 크고 선명해서 작업할 때 눈도 편하고 멀티태스킹도 문제 없어요. 특히 얼굴인식 로그인 기능 덕분에 정말 편리하답니다. 저는 요즘 이 노트북 덕분에 업무가 훨씬 수월해졌어요. 추천합니다.